어떤 느낌의 어, 여성이 좋은 것 같아?
이상형이 좀 청순했으면 좋겠어.
응.
그렇게 꾸미지 않더라도 느낌이 좋으면 많이 끌리는 것 같아.
응. 어. 아. 어, 은근히 좀 어렵다. 추상적이고.
아니, 어렵지 않아. 여기서 화장을 싹 지우면 돼.
어. 아,
<laughs>
안 될 텐데요.
못 만난다?
아, 미치는데요.
네, 지금까지 여자분들에게, 여성분들에게 대시를 좀 많이 받아본 스타일이야? 어떤 스타일이야?
받는 스타일이야.
와!
음. 어, 솔직해요.
정말로?
받는 스타일이야. 아, 참 남자가 이러면 안 되는데 여자가 다가오게끔 유도를 하는 것 같아, 내가.
어, 고수다.
<laughs>
어, 고수다, 고수. 친구한테 애교가 있어? 애교는 없을 것 같아, 사실.
여자친구한테?
어.
애교 많지.
아, 진짜?
<laughs> 뭐 한번 겪어볼래?
아니,
<laughs> 오, 윙크,
아니, 저랑 만나야 될 것 같아요. 예.
매력적이신데요?
윙크, 윙크.
매력적이죠? 네.
네.
귀엽다, 귀엽다. 귀여워, 귀여워.
<laughs> 야, 큰일 났다, 이거.
귀엽다. 이거 지금 방금 어머님이 친구야, 그러면은 결혼은 언제쯤 하고 싶어?
<laughs> 난 결혼 빨리 하고 싶어.
아, 진짜?
음, 글쎄, 결혼해서 어, 내 가족을 좀 갖고 싶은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어.
왜? 아, 정말.
음, 결혼을 빨리 해서 좀 안정을 찾고 싶은 마음도 있고.
아, 진짜?
한참 서른 살 전까지는 자유스럽기 때문에 이젠 좀 결혼할 수 있는 여자를 만나고 싶어.
여자친구한테 무조건 자상한 스타일이라는데요. 나중에 가정적인 남편이 될 것 같네요.